글로벌 그린 뉴딜 제러미 리프킨의 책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중국에서도 그렇고 독일에서도 물난리가 크게 났었죠. 그래서 진짜 이 환경변화가 큰 문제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인류가 공동으로 대처해야 된다라는 그런 경각심을 우리가 느끼고 사실 세계 각국에서 이제 공동 대처에 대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그런 글로벌한 트렌드를 우리가 알아야지 그 속에서 우리의 행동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서 한번 여러 가지 생각을 같이 해보기를 원합니다. 제러미 리프킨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이야기를 만들고 전달하는 스토리텔링 생물종이다. 그린 뉴딜은 인류에게 집단적 목소리와 공동의 사명감을 제공한다. 지금 우리에게 절박한 것은 그 스토리라인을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강력한 내러티브로 전환하는 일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인식을 바꾸고 각자가 경각심을 갖게 되었을 때 그것을 행동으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자본주의가 어떤 탐욕, 이익을 향해서 모두가 맹목적으로 달려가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데요. 거기서 되돌리기 위해서는 강력한 내러티브가 이제 필요한 것이죠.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각 국가의 정체성, 한국, 일본, 중국, 미국, 유럽, 러시아 등등 이런 정체성에서 벗어나서 공동의 정체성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우리 모두가 정치적 경계를 넘어 인류를 하나의 생물종으로 인지하기 시작을 했고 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진보의 시대는 이미 지나간 역사이며 우리의 미래는 복원의 시대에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앞만 보며 달려가면서 효율성을 극도로 추구하던 그런 시스템에서는 벗어나야 된다. 왜냐하면 그 효율성의 끝이 인류의 죽음이라면 그것이 진정한 효율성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파괴시킨 환경을 복원시켜야 되는 그것이 우리의 미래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제러미 리프킨이 갖고 있는 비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1차, 2차, 3차 산업혁명의 차이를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차 및 2차 산업혁명은 중앙집중식으로 구축되었었고 수직적으로 통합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지적재산권에 묶여 있었다. 그래서 이제 반대로 3차 산업혁명에서는 지적재산권을 풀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인류가 공동으로 대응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 1차 산업혁명의 인프라는 내수시장과 그것을 감독하는 국민국가의 거버넌스의 체제로 이루어졌었죠. 반면에 2차 산업혁명은 글로벌 시장과 각국의 협력을 통해 그것을 공동 관리하기 위한 국제연합, 세계연합, OECD, 세계무역기구와 같은 국제기구의 설립이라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루어졌었죠. 반면에 3차 산업혁명은 이전과는 사뭇 다른 설계 및 구축 기술을 동반하고 있다. 중앙집중식이 아니라 분산된 운영 방식과 지적재산권으로 폐쇄하는 대신에 네트워크 효과를 창출하기 위해서 개방성과 투명성을 유지할 때 비로소 시스템의 최적화를 가져간다. 그리고 수직적으로 통합하는 것이 아니라 수평적으로 확장하고 이를 통해서 가장 효율적이고 생산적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커뮤니케이션과 에너지 이동성의 패러다임 변화는 건조 환경의 본질을 변화시킨다. 1차 산업혁명은 허브와 허브를 연결하는 철도 운송으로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 건조 환경을 야기했고, 2차 산업혁명은 주간 고속도로를 통해서 교외 환경을 널리 퍼뜨렸다. 3차 산업혁명에서는 기존 건축물과 새로운 건축물이 탄소 제로의 에너지 효율성을 갖춘 스마트 노드와 IoT 매트릭스에 결합된 네트워크로 변모한다. 그래서 1차 산업혁명 철도 운송, 2차 산업혁명 고속도로, 3차 산업혁명 네트워크. 그래서 IoT 인프라에 연결된 모든 빌딩 노드는 스마트 녹색 국가의 경제활동을 관리하고 구동하고 가동시키는 분산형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63빌딩을 예를 들면 63빌딩이 여의도에서 분산형 데이터 센터, 녹색 마이크로 발전소, 에너지 저장소, 운송 및 물류의 허브 역할을 수행하도록 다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그러한 빌딩 하나하나, 건물 하나하나를 그런 분산 시스템의 어떤 허브로서 우리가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린 뉴딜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린 뉴딜에 있어서는 이제 인프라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프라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제 과거에도 9,000개가 넘는 도시 및 지방 정부가 이 글로벌 기후 에너지 시장 협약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런 공동체들이 서로 단절된 사일로식 이니셔티브들만 내놓고 마는 경우가 많았었다. 따라서 3차 산업혁명의 녹색 인프라가 빠지면 결국 서로 따로 노는 노력으로 끝나게 된다. 녹색 인프라는 그런 모든 고립된 프로젝트를 연결해주는 신경계이다. 가장 심오한 수준의 인프라는 상업과 사회생활에 부수적으로 따르는 부속물에 불과한 것이 아니다. 새로운 정치체의 필수 불가결한 확장체는 언제나 새로운 인프라이다. 그린 뉴딜은 인프라가 관건이다. 광대역 통신망, 빅데이터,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IT 관련된 거죠. 그다음에 제로에 가까운 한계 비용 탄소 제로에 기반하는 녹색 전기, 재생 에너지로 가동되는, 여기는 이제 에너지와 관련된 거였죠. 스마트 도로를 주행하는 자율주행 자동차, 노드로 연결된 탄소 제로 전력 생산 건물 등 그린 뉴딜 인프라의 핵심 요소들이 각 지역에서 구축되고 확대되어야 하고 모든 지역에 걸쳐 연결되어야 하며 궁극적으로 전 세계의 모든 대륙을 뒤덮어야 한다. 그래서 자율주행 자동차와 건물 등은 이 네트워크상에서 또 노드나 어떤 허브 같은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경제적 변혁이 발생하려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 요소가 갖춰져야 한다. 커뮤니케이션 매개체, 동력원, 운송 메커니즘. 앞에서도 나왔던 내용이죠. 태양광 및 풍력 에너지가 가변적이라 전력 공백을 메우기 위해 향후 수십 년 동안 기존의 화석연료 전력으로 보완해야 한다는 개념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빠르게 비용이 감소하고 있는 배터리 저장 장치 및 수소 연료전지 저장 장치 덕분에 태양광 및 풍력 발전의 변동성을 보완하는 예비 전력은 수월하게 확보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인프라를 구축을 했죠. 근데 그 인프라는 이제 네트워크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 네트워크는 분산된 네트워크다. 그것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EU에서 우리 팀이 경험한 바 전통적인 모델이 과업에 부적절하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의사결정 프로세스와 거버넌스가 분산적이고 개방적이고 수평적으로 확장되는 인프라와 마찰을 빚지 않고 조화를 이루도록 추진해야 한다. 태양광 및 풍력 발전 시설의 혼합 설치는 동네와 마을 공동체의 microgrid 단계에서 우선적으로 실시되어야 한다. 그래야 인프라 내의 유연성과 회복력을 구축할 수 있기 때문이다. Microgrid 단위는 기후재난 또는 사이버 공격이 발생했을 때 주 전력 그리드로부터 쉽게 분리할 수 있어야 하고 지역 단위로 생산되는 태양광 및 풍력 발전 에너지를 공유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주 전력 그리드로부터 쉽게 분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한 번의 공격에 다 무너지는 시스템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망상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기존 사례가 있죠. 오늘날 태양광 및 풍력 에너지는 독일의 전체 전력 공급량 중 거의 25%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 녹색 에너지의 대부분이 소규모 협동조합에서 생산되고 있다. 화석 연료에서 녹색 에너지로의 전환은 파워를 국민들에게 돌려주는 것이다. 자신이 쓰는 에너지와 전기의 생산자가 되도록 한다. 이것은 파워의 거대한 민주화가 개시된다는 것을 뜻한다. IoT를 통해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연결하면 엄청난 경제적 이점이 따른다. 그래서 시민들, 국민들 각자가 자체 분석을 통해 빅데이터를 채굴하고 자체의 알고리즘과 앱을 만들어 총체적인 효율성과 생산성을 높이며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게 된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IoT랑 다 연결돼서 그 데이터를 다 각 가정에서 관리할 수 있게 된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태양열에서 전력량을 얼마 정도 감당할 수가 있고, 거기서 감당할 수 없는 것은 일반적인 전기로 해당 우리가 그것을 이제 해결을 하고, 그것을 또 예를 들어서 민간의 기업들에 맡겼을 때 비용 절감이 얼마나 되는지를 우리가 각자가 계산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저자는 민간이 홀로 추진하는 그런 시스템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그런 의견을 피력을 하는데요. 그 내용을 좀 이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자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시민의 일상생활을 대중이 통제할 수 없는 불확실한 상업적 이해관계자들의 손에 맡기고 모든 사람의 일상을 유지하는 서비스에 접근하고 지휘할 능력을 줄이는 것은 민주적 거버넌스와 관리 감독의 무조건 포기나 다름없다. 책임의식이 거의 없거나 전혀 없는 글로벌 기업들의 사적인 손. 그들에게 모든 시민의 삶을 감시하고 그들이 수집한 데이터를 제3자에게 마케팅이나 광고에 활용하도록 판매할 수 있는 라이선스가 주어진다면 이제 끔찍하다는 거죠. 그래서 민간에 의해 운영되는 인프라 서비스가 더 우수할 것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는 단 한 번도 제시한 적이 없다. 그래서 제러미 리프킨이 사실은 유럽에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유럽이 전 세계에서 이 그린 뉴딜이나 이 녹색 에너지 혁명 관련된 프로젝트는 유럽에서 제일 빨리 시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경험으로 보건대 민간이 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냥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봤을 때도 철도, 전력, 우편, 공중보건, 공영방송 등 정부가 주도하는 시스템들이 뭐 여전히 효과적으로 기능을 발휘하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기존 시장에 자리 잡은 민간 부분이 다른 대안이 없는 소비자가 저절로 딸려오는 잠재적으로 수익성이 높은 공공 인프라 서비스를 결코 놓치려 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한다. 그러니까 민간 입장에서는 다른 대안이 없는 소비자가 저절로 딸려오는, 그러니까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볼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속되는 이야기인데 공공 인프라를 거대 글로벌 기업의 손에 맡기는 민영화, 특히 인터넷, ICT, 텔레콤 기업에 의한 민영화는 일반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의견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적 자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프라에 대한 공적 자금의 투입 또한 나름의 문제점을 동반한다. 무엇보다 먼저 정부는 회계장부상 GDP 대비 부채 비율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다. 이 새로운 세계에서 그러니까 이제 공적 자본을 투입을 하려고 해도 이제 부채가 너무 늘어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는 게 이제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국방비로 너무 많은 돈을 쓰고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가 안보가 이제는 군사적 위협뿐만 아니라 기후 재앙에도 더 좌우가 되기 때문에 적어도 국방비의 일부만이라도 군이 수행하게 될 새롭고 중요한 역할을 위해 재배치하는 방법을 고려해야 한다. 사이버 전쟁으로부터 국가를 수호하고 기후 관련 재난에 대한 대응 및 구호 임무를 수행하는 새로운 군의 역할. 여기서 그린 뉴딜 재정에 300억 달러를 추가할 수 있는 예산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기존의 화석 연료에 우리 지원을 했었던 연방 보조금을 중단해야 된다는 거죠. 석유와 가스, 석탄 산업에 제공되는 150억 달러에 가까운 연방 보조금을 중단한다면 연방정부는 그만큼의 추가 재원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제 공적 자본에서는 일부 이제 아껴서 돌리는 방식이 있을 거지만은 공적 자본에도 완벽하게 맡길 수 없다라는 것이 리프킨의 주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안으로 내놓는 것이 이제 사회적 자본입니다. 사회적 자본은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연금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국민연금을 예로 들 수 있겠죠. 그래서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자금의 상당 부분은 갈수록 전 세계의 연금기금에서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 2017년 기준 41조 3천억 달러로 세계에서 가장 큰 투자 자본입니다. 특히 이제 미국의 노동력은 25조 4천억 달러가 넘는 연금 자산을 보유한 가장 강력한 목소리이다. 25조 달러면은 이게 얼마인가요? 3경? 3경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마르크스의 명제를 뒤집자면 세계의 노동자들이 작은 자본가들의 군대로 연합한다고 상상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제러미 리프킨이 보는 궁극적인 모델은 뭐냐면은 ESCO 혹은 에스코, 뭐 어떻게 읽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Energy Service Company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중심 축에 놓고선 이제 자본을 돌릴 수가 있다. 그러면 그 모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너지 사용자를 대신해 에너지 절약 시설에 투자하고 그에 따른 에너지 절감액으로 투자비를 회수한다. 성과 계약은 판매자 구매자 시장 전체를 일소하고 공급자 사용자 네트워크로 대체한다.
투자 재원의 100%를 책임지고 약정된 그린 에너지 및 에너지 효율성 창출의 성공률에 기초하여 자본 투자에 대한 수익을 확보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정부가 발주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뭐 이 에너지 서비스 기업이 거기에 이제 지원을 해가지고 이제 선정이 되면은 그 사업의 주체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하면서 어떤 우리 뭐 주택의 태양열로 전기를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을 이들이 자본을 다 끌어들여서 다 바꿔주는 겁니다. 바꿔주고 거기에서 이제 수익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제 전력을 아끼는 그 비용이 그 아끼는 그런 돈이 생기면 그 돈을 가지고선 이 기업들이 일부 수익을 먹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본을 이제 끌어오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다시 그걸로 이제 갚는 거죠. 그래서 연금기금이 그 자본을 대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이와 같은 형태의 민간 합작 투자 사업의 재원 조달을 위한 최상의 파트너가 된다. 재원 조달을 한다는 거죠, 그들을 통해서. 그래서 새로운 성과계약 모델은 인프라의 건립과 관리의 성공을 보장하기 위해 재원 확보의 책임은 민간 ESCO에 부담시키며 새로운 인프라에 대한 통제권과 소유권은 모든 지방단체나 카운티 주 정부가 지역사회의 일반 복지를 위해 사용하는 공유자산으로 보유하는 하이브리드 사업 모델이라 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사회적 자본주의의 본질이며 실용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대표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녹색 문명을 구축하고 관리할 수 있는 시그니처 비즈니스 모델이다. 그래서 한국에도 요 에너지 서비스 기업 이 협회가 있습니다. 뭐 사단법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요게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알고 있으면 좋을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궁극적으로 이 분산된 시스템에서 그 분산된 시스템을 어떻게 거기에 이제 거버넌스를 구축을 할 것인가에 관련돼서는 또 피어 어셈블리라는 것을 이제 제시를 합니다. 이건 뭐냐면은 유럽에서 이제 설립된 경험이 있는데요. 지역 시민 300명으로 구성을 한다. 그래서 이 피어 어셈블리는 포커스 그룹이나 이해관계자 집단이 아니라 논의되는 사안과 밀접하게 연관되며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그린 뉴딜 로드맵에 통합될 제안과 이니셔티브의 준비에도 긴밀하게 관여할 대중의 수평적 협의체이다. 그래서 뭐 아주 똑같지는 않겠지만 저는 뭐 이제 서울의 이 재개발 조합 같은 것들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게 이제 관의 어떤 관이 명령하고 어떻게 시정하고 뭐 계획을 승인하고 뭐 이런 것들은 다 관이 하지만 결국에는 계획을 수립하고 어떤 건설사를 통해서 건설할 것인가를 결정하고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조합에서 결정하지 않습니까? 그런 형태에 가깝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주지사와 시장 그리고 카운티의 고위 관계자는 조력자의 역할을 담당하고 참여자의 선정과 관할권 내의 피어 어셈블리 운영권에 대한 관리 감독 책임을 맡는다. 참여자에 대한 선정, 요거는 좀 다른 면이죠. 요거를 주지사와 시장이 결정한다. 이제 조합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들이 최종적으로 결정한다 볼 수 있겠죠. 결국엔 조합장과 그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결정하겠지만 그 결정에 대해서 이제 조합원들이 의견을 제시를 하니까요. 그것과는 좀 차이가 있지만은 어쨌든 이 대중의 수평적 협의체가 있고 그것이 또 이제 관에서 또 관리를 하고 이런 형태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주립대학들이 기술적 지원을 한다. 그래서 이 소중한 지식을 이들에게 제공하는 과업을 수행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결국에는 그린 뉴딜은 인프라를 구축해야 되는 거고 그 인프라는 분산형 인프라이다. 그리고 그 인프라에는 데이터, 그다음에 운송, 그다음에 건물, 에너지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다 복합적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분산 시스템의 어떤 거버넌스는 이 피어 어셈블리를 중심축에 놓고서 이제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를 줄이는 그 기업을 기업이나 혹은 공적 자금 뭐 어떤 형태로 할 것인가라고 했을 때 ESCO를 중심에 두고 에너지 서비스 기업이죠. 요거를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모델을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에 이제 환경 이슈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 요 책을 읽고 나서 골격이라고 할까요? 요런 게 조금 저한테 형성이 됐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번 이 책을 읽어봤으면 좋겠다. 최근에 본 책 중에서 가장 우리에게 시급한 지식들을 제공하는 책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책을 한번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